윤석열의 정치를 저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은 여전히 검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야기할 때 정치가 있고 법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정치라는 거는 사실은 법치보다 더 큰 개념인데, 어, 윤석열 대통령이 평생을 검사로 살아왔고 이제 대선에 출마해서 대통령이 됐다면은 자동적으로 검사의 모드에서 사실은 정치인의 모드로 바뀌는 게 당연한 건데, 지금의 윤석열식 정치는 여전히 특수부 검찰에 머물러 있다. 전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단적인 예가 정치가 다 죽어버렸죠. 정치가 다 사라지고 검찰, 특수부 검찰식의 정치를 도입하다 보니까 다 이제 법정 가서 해결하는 이 극단의 대립으로 가고 있다. 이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고, 또 하나는 검찰 정치에 저는 특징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특수부 검사들이 선을 독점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재벌 수사했고요, 정치인 수사했고, 평생을 누구 벌 주는 일만 하다 보니까 나는 무오류에, 나는 선한 사람이야, 나는 정의를 독점하고 있어 라는 왜곡된 인식 속에서 지금 정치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은 자신은 다 옳은데 윤석열에 대해서 반대하면은 다 공산전체주의, 빨갱이 이런 식의 극단적 그 오류가 발생하는 거 아닌가 싶고, 또 하나는 이제 특수부 검찰 출신이다 보니까 법을 만능으로 사용하는 것 같아요. 뭐 정치의 공간을 열어주지 않고 다 법대로. 근데 그 법도 해석을 좀 제대로 해서 <laughs> 법을 풀어야 되는데 그냥 입맛대로 법꾸라지식으로 법을 악용하니까 이게 법 만능이 좀 구부러진 법을 활용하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특수부 검찰들이 책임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특수부 검찰이 한번 회집고 지나가면 무죄가 나오는 경우도 많은데 그때 그 인생은 다 파멸로, 사회적 파멸로 가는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검사들이 무죄 나왔을 때 책임지지 않습니다. 지금도 그 책임져 보지 않았던, 그 책임지지 않았던 윤석열 특수부 검사는 정치의 영역에 와서도 일은 다 벌려놓는데 자기 책임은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국민들이 정치를 기대하고 정치를 바라봤는데 갑자기 정치권에서 특수부 검찰들의 그 내밀했던 논리들이 마구 쏟아져 나오니까 너무 황당하고 너무 거칠고 너무 어이가 없다. 근데 민심이라는 게 압수수색으로 되겠습니까? 민심을 압수수색 해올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전 이것이 가장 윤석열 정치가 가지는 한계, 특수부 검찰의 때를 여전히 벗지 못했다. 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윤석열 대통령이 좋은 학교 나왔죠. 이제 서울대에서도 가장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만 간다는 이제 서울법대, 예, 가장 그 초엘리트들이 가는 과를 나왔고 또 사법고시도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지식의 양은 좀 있다라고 우리가 <laughs> 추론을 하고 윤석열 대통령 내지는 그 정치인을 바라봐 왔었는데, 저는 윤석열의 지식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은 정말 빈수레가 매우 요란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예를 들어 경제에 대한 지식도 뭐 민생 토론회를 보면 막 떠들어요. 막 떠들고 경제가 어떻고 수요 공급이 어떻고 얘기를 하는데, 그냥 우리가 평소에 평소에 그냥 친구들끼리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검증되지 않은 지식의 수준. 근데 그게 대통령의 입에서 검증되지 않은 지식들이 마구 쏟아져 나온다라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가. 그러니까 그 지식의 양이 적을 뿐만 아니라 빈수레가 요란해서 본인이 많이 안다라고 생각하는 이 착각. 이게 굉장히 저는 국민들께는 두려움을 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윤석열 그러면은 검찰총장 출신 아닙니까? 법조 삼 륜, 판사, 검사, 변호사가 있다 그러면 검찰총장은 거의 법조 삼 륜의 한 축을 담당하는 가장 책임자 아닙니까? 그러면은 법률 적용에 있어서만큼은 이분이 전문가다라는 신뢰가 우리가 당연히 있기 마련인데, 윤석열 대통령이 채해병 특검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위헌에 위헌을 더한 법이다 이러면서 거부권을 행사를 했거든요. 이거는 그나마 검찰총장으로서 우리가 법지식이라도 있겠지라고 생각했던 그 기초적인 기대마저도 완전히 와르르 무너뜨리는 그런 수준의 언어다. 근데 이게 법을 몰라서 그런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법을 아는 사람이 완전히 엉뚱한 논리를 갖다가 법지식을 자랑하니까 이건 좀 사악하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지식의 수준은 매우 빈곤하고 낮을 뿐만 아니라 너무 잡다하고, 그 잡다한 지식들을 갖다가 특히나 법 지식에 한해서는 매우 사악한 모습까지, 그러니까 지식인으로서는 해선 안 되는 행동까지 좀 하고 있는, 전 지식인의 양심의 타락으로 저는 좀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어 뭐 지식의 수준을 양으로 비교를 하더라도 조금 더 <laughs> 많을 것 같고, 어 이게 좀 이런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재명 대표는 변호사 생활을 좀 오래 했고, 그 이후에 성남시장, 그러면서 행정이라는 것도 좀 몸으로 배우는 그런 기간도 오래 있었고, 결국에는 정치를 했기 때문에 정치에 대한 그런 뭐 지식이나 습득된 기술도 많은 거고, 그래서 뭐 총량적으로 비교한다 그러면은 뭐 이재명 대표가 뭐 압도적으로 지식은 더 많다고 저는 생각은 하는데, 이 윤석열 대통령의 가장 큰 문제는 그 협소하고 얇고 그 낮은 지식을 마치 본인이 세상의 모든 걸 다 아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다니는 그런 착각이 가장 큰 문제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교양 수준이라고 하면 가장 밑바닥에 있는 그 교양 수준. 저는 거기에 좀 위치해 있지 않는가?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국가 지도자라고 하면은 대통령. 대통령은 국가 원수이자 행정부 수반이거든요. 그리고 국제적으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가 원수의 지위를 갖고 있는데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평균적 수준의 교양에도 전혀 미치지 못하는 그런 교양을 가지고 있어서 참 걱정이 많고, 뭐 생각나는 거라고 한다면은 후보 시절에도 그 윤석열차라는 걸 탔었는데 이 신발을 신은 채로 좌석에다가 올려가지고 거의 뭐 비난의 화살을 맞았던 것도 기억이 나고, 최근에는 그 아마 십이 사단에서 그 훈련병이 사망해서 영결식을 하는 날인데 뭐가 그렇게 기분이 혼자 좋다고 그 연찬회에 와가지고 뭐 오늘은 내가 욕을 먹을 테니까 술 한 잔씩 합시다 하면서 막 그 어퍼컷을 하잖아요. 근데 사진도 찍고 있고 영상도 촬영하고 있는데도 조심한 게 그 정도의 교양과 배려의 수준이라고 한다면은 참 카메라 없을 때는 오죽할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우리가 전제해서 상상을 한다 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의 교양 수준은 정말 빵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지능이라고 표현하면 뭐 아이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뭐 조금 더 확장해서 얘기하면 뭐 일머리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지식과는 좀 구별되는 개념으로 지혜라는 말도 쓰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그거까지 제가 포괄해서 좀 평가를 해보자면은 윤석열 대통령은 지능 매우 떨어지죠. 일머리 아예 없죠. 예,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우리가 뭐 바지를 입을 때도 먼저 바지를 입고 팬티를 입으면 안 되잖아요. 속옷을 입고 바지를 입어야 일을 두 번 안 하는 건데 이분은 늘상 거꾸로 한다. 그게 이제 제가 느끼는 그 일머리의 평가고, 그동안에도 이렇게 행정을 담당해서 해왔는데 물론 행정이라는 게 정치의 영역이기도 하고 좀 안 해봐서 좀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할 수는 있다고 저는 봐요. 근데 누구나 적응하면서 배우는 게 굉장히 있고 그게 이제 일머리의 능력으로 우리가 평가를 하는 건데, 윤석열 대통령은 공직생활 오래 했고 또 검찰에서도 중앙지검장이나 내지는 검찰총장으로 기관장도 오랜 세월 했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제가 냉정하게 지난 이 년을 평가해 보면은 야, 부장검사는 어떻게 했을까? 그 부가 제대로 돌아갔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한 지청장 정도 하고서 퇴직했으면 가장 알맞았지 않을까라는 평가가 들 정도로 저는 뭐 지능이나 일머리의 능력도 저는 매우 떨어진다라고 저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어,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지능이 좀 매우 떨어지는 거 아닌가, 매우 낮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어려운 질문이 너무 많은데 <laughs> 윤석열과 양심, 아, 이렇게 안 어울리는 단어의 조합이 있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윤석열과 양심은 거의 뭐 동쪽과 서쪽 끝이 만날 수 없듯이 거의 그 수준의 저는 이격거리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뭐 이게 뭐 저만의 평가는 아닌 것이 윤석열 대통령이 거짓말을 한 것만 헤아려도 진짜 막 손가락이 열 개가 부족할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후보 시절에도 뭐 장모가 뭐 십 원 한 장 받은 거 봤어요 라고 막 손가락질 했던 것도 있고, 뭐 김건희 여사 관련해가지고도 후보 시절에 뭐 나대지 않겠다 뭐 이런 약속 다 대통령 후보랑 관리해서 한 거 아닙니까? 다 안 지켰죠. 그리고 뭐 인사할 때도 뭐 당시에 그 공정거래위원장 그 송옥렬 교수라고 이 삼관왕, 고시 삼관왕 했던 분이 있는데 뭐 이렇게 좋은 인사 받냐고 기자들한테 삿대질 했던 것도 기억이 나고, 근데 지금 인사한 거 보면은 국민들 보시기에는 완전히 엉터리 인사를 다 해버린 거거든요. 게다가 도어스태핑 하겠다면서 용산으로 청와대를 나와서 옮긴 거 아닙니까? 근데 한다 그래놓고 약속 다 안 지키고. 아니, 우리가 약속을 안 지키면 최소한의 미안함과 죄송함은 가져야 되잖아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에게서는 그런 미안함, 일말의 죄책감 이런 거를 좀 찾아볼 수가 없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윤석열이라는 그 인간이 가진 양심은 털이 나도 수북히 난 거 아닌가. 그리고 거짓말도요, 법이라는 거를 활용해서 거짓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우리가 보통 뭐 법꾸라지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법률가들이 법을 악용하는 거를 우리가 좀 폄하해서 이제 부르는 멸칭인데, 이거 법꾸라지 치고서는 거의 뭐 킹꾸라지다, 킹꾸라지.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양심은 음, 전 정말 이런 사람은 처음 본 것 같아요. 그 저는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책임 정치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 정치에서 정치인들이 책임을 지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정치는 혼란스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치는 과거를 평가받기도 하지만은 미래를 약속하면서 국민들로부터 표를 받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치인이 평가를 받고 거기에 따른 책임을 져주지 않으면 굉장히 정치는 어려워진다. 그래서 저는 책임 정치를 강조를 많이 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그 바이든 대통령으로부터 받은 선물, 그 The Buck Stops Here라고 하는 그 책임 정치의 아주 그 오래된 격언이죠. 모든 책임은 나에게서 멈춘다라고 했던 그 명패도 굉장히 그 본인이 중요하게 생각했던지 그 집무실에도 걸어놨더라고요. 근데 이분은 전혀 책임지지 않죠. 예, 이건 뭐 거짓말과도 연관되지만은 책임 정치 면에서도 전혀 본인의 책임을 이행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좀 숱하게 보여왔기 때문에 저는 윤석열 대통령과 책임 정치도 역시 이질적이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고요.
어, 단적인 예를 좀 들어서 설명드리자면은 이 정부 들어와서 너무나도 안타까운 사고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뭐 예를 들면 이태원 참사라든지 아니면 최근에도 채해병의 안타까운 그 죽음과 그 이후에 벌어졌던 일련의 일들을 생각해 봤을 때 책임을 진 사람이 없죠. 정말 책임진 사람이 없습니다. 그 얘기인 즉슨 윤석열이라고 하는 이 자가 책임의식과는 너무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본인도 책임을 회피하고 본인을 엄호하고 있는 그 관료들 내지는 고위공무원들, 이 사람들의 책임까지 다 면제해주면서 완전히 책임을 안 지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신상필벌이라는 이 사자성어를 완전히 거꾸로 재해석을 한 이런 국정운영을 지금까지도 여전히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윤석열과 책임정치라는 것도 전혀 매치가 되지 않고 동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이고, 그렇게 가면 갈수록 대통령의 얼굴은 더 뻔뻔해지고 더 얼굴은 두꺼워질 수밖에 없다. 굉장히 나라가 좀 불행해지고 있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 공감 능력이라는 게 사실은 타인에 대한 이해, 그리고 존중, 그 안에서 저는 공감이 나올 수 있는 기본적 토대라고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근데 그냥 뭐 계급장 다 떼고 그냥 인간 대 인간으로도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공감 능력이 있을까? 뭐 저는 개인적으로 만나본 적은 없습니다만은 한번 이렇게 상상을 해본다면은 어 저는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보여왔던 이런 태도들을 봤을 때 국민들이 잘못했다라고 막 지적을 하잖아요. 막 지금도 국민청원 막 백삼십만이 넘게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막 국민들이 이야기를 할 정도로 이렇게 심각하게 국민들은 윤석열 정부 지난 이 년을 이제 총체적으로 겪으면서 못 살겠다, 이거 갈아야겠다라는 의사를 마구 표현하고 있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국정 운영하는 거 보면 전혀 공감을 일도 하고 있지 않는 걸로 저는 느끼기 때문에 참 제가 공적인 걸 다 떼고 그냥 인간 대 인간으로 만났다라는 걸 제가 상상을 해보더라도 공감 능력은 뭐 전혀 느껴지지가 않는 그런 유형의 캐릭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 이태원 참사 나자마자 그 사건 현장을 아마 이제 점검하러 갔던 것 같아요. 갔는데 그 자리에서 뭐 사람들이 뭐 뇌진탕으로 죽은 거 아니냐 이런 식의 발언을 하는 모습을 봤을 때 좀 경악했거든요. 그러니까 공감 능력이 일이라도 있다면은 할 수 없는 말, 해서는 안 되는 말, 이게 그냥 좀 자동적으로 이게 <laughs> 검증이 돼야 되는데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말이 튀어나오는 걸 보면 아, 정말 유족들에 대한 그런 아픔에 대한 공감은 전혀 없구나라는 게 좀 느껴졌던 것 같고, 또 하나는 그 수해 현장에 가서 수해를 입은 그 우리 주민분께서 이제 피해를 많이 입으셔가지고 속상한 상황에서 대통령이 가니까 얼마나 절박합니까? 그래서 손잡고 대통령이 좀 도와달라고 이렇게 어, 읍소하는 이제 그런 장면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눈을 쓱 뒤편을 보면서 무슨 메뉴를 보러 간다라든지, 아니면은 그 서천 화재가 아마 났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때도 화재 피해를 당해가지고 국민들이 삶의 터전을 한순간에 잃어버린 굉장히 슬픈 그 피해 현장이잖아요. 그때 당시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하고의 갈등을 해결하는 무대로 삼는, 그러면서 그때 한동훈 위원장의 어깨를 툭 치고 구십 도로 인사를 하고 뭐 그러면서 여기가 뭐 장동혁이 지역구인가 막 이런 식의 <laughs> 그 얘기하는 게 그대로 나오면서 아, 저렇게 참 참사 현장, 누군가는 본인의 모든 거를 다 잃어버려서 정말 누구를 원망조차 할 수 없는 그런 깊은 슬픔에 잠겨 있을 때 그런 상황을 배경으로 이용하는 그런 성정의 사람이라면은 이건 뭐 인간에 대한 이해, 공감 이런 게 너무 둔감한 거 아닌가, 저는 좀 그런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윤석열의 능력이라고 하면은 어, 뭐 술 잘 먹는 것도 능력인가요? <laughs> 능력, 아, 좀 나라에 도움이 되거나 공적으로 쓸만한 능력은 저는 없다고 보고요. 뭐 굳이 꼽자면은 본인의 그 기회주의적인 처신을 통해서 끝없는 권력에 대한 집착, 그 집착을 뭔가 이렇게 검찰 생활을 오래 하면서 어떤 조직을 장악하는 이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저는 정치권까지 넘어왔고, 넘어와서도 거의 뭐 군대를 운영하는 식으로 정당을 다 사유화해 버렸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그것도 능력이라면 능력인지는 제가 모르겠으나 윤석열이라고 하는 이 정치인에 대해서 저는 긍정적인 점수를 줄 만한 능력은 없다. 예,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뭐 장점이 있어야 칭찬을 하고 <laughs> 능력 얘기를 하지. 아, 저는 지금까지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어, 지도자가 가지는 국가관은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은 대통령이 되면 행정부 수반이기도 하지만은 국가 원수로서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외교 행위를 하니까요. 대한민국 전체를 대표하는 위치에 선다고 보는 건데, 근데 윤석열 대통령의 지난 이 년의 외교를 좀 돌아보면 너무나도 일본 앞에 가면은 작아지고 또 대한민국의 국익을 우선해서 외교 관계를 해야 되는데 사실은 외교는 있었지만 대한민국의 국익은 없는 이런 식의 좀 빈털터리 빈손 외교가 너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목자들은 뭐 굴종 대일 외교다 이렇게 표현도 많이 했었는데 저는 뭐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일제 강제징용에 대한 대법원 판결을 그냥 다 무시해버리면서 일본에게 면죄부를 준다든지 아니면 독도 문제에 대해서도 전혀 뭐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이런 대통령의 인식을 보면서 국가관 내지는 국익관이 저는 상당히 왜곡되어 있다. 과연 그게 있긴 한가? 라는 의심이 들 정도고요. 특히나 일본에 대해서 너무나도 뭐 관대함을 넘어서서 일본에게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 이거를 구별해가지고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서 해야 되는데 하지 말아야 될 말은 다 한 것 같고 해야 될 말은 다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걸로 좀 미루어 봤을 때는 대통령의 일본에 대한 인식은 상당히 좀 왜곡되어서 국민들과는 많이 좀 거리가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상당히 저는 외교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일본에 대한 문제도 그렇지만 최근에는 러시아에 대해서도 뭐 한국이냐 북한이냐를 선택해라 라고 말할 정도로 상당히 좀 호전적이고 뭔가 이렇게 외교로서 외교를 푸는 게 아니라 뭔가 외교를 더 꼬이게 만드는 그런 대통령의 설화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많이 되고 있어서 윤석열 대통령의 국가관, 이 국익관에 대해서는 저는 상당히 좀 의심을 하고 있고요. 좀 상당히 좀 왜곡되어 있다. 저 그렇게 평가합니다. 윤석열이라는 사람은 음, 공적인 역할을 맡아서는 안 되는 사람이다 라고 저는 부정적으로 규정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긍정적인 거를 뭐 단 하나라도 좀 보여줬다라면은 제가 그걸 섞어서 좀 더 이렇게 뭐 재밌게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윤석열 정권 이 년 차가 이제 지나서 삼 년 차 들어서고 있는데 너무나도 많은 국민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든 지지하지 않았든 많은 다수의 국민들이 너무 괴로움을 지금 겪고 있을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 운명을 어둡게 만들거나 대한민국의 위기를 초래할 수 있는 아주 나쁜 대통령으로 지금 국민들이 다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공적인 역할을 단 일도 맡아서는 안 될 사람이다라고 저는 소극적으로 규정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뭐 요거를 이제 지금 재밌게 표현할 수도 있잖아요. 뭐 육각형으로 본인의 그 능력치를 우리가 뭐 게임에서도 이렇게 표현하고 이렇게 하는데 보통 이렇게 면이 나와야 되는데 뭐는 더 있고 뭐는 없더라도 이렇게 면이 형성이 돼야 되는데 윤석열이라고 하는 뭐 대통령이든 아니면 인간에 대한 평가든지 간에 면이 아니라 그냥 다 빵점 빵점이 모여가지고 그냥 이렇게 점으로, 점으로 <laughs> 표현할 수밖에 없는 점석열 아닌가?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점 보러 갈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제가. 예, 점 보러 갈지.